오늘 해볼 챔프는 여러분들 킨드레드. 제가 또 맛있는 또 템트리 한번 소개하려고 하고, 어 약간 물몸들이 많기 때문에 약간 정수랑 징수 가면서 약간 얘도 원펀맨 킨드레드 느낌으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름다움은 사그라들기 마련.
킨드레드가 좀 원펀맨 이렇게 가기 힘들지만 약간 케이틀린 비스무리한 느낌으로 정수 징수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름다운 거야.
또 얘가 뭐 mana가 또 많이 딸리기 때문에 정수 효율이 나쁘지 않고 계속 그 Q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정수 효과가 계속 발동된다는 점 여러분들.
퍼스트 블러드.
아, 근데 이러면은 아 이게 우리 버프를 먹, 먹겠지?
늑대가 함께 갈
뼈방패 들었고요. 그래도 리신한테 여러분들 한 대 맞으면은 많이 아프기 때문에. 나이스. 아 뭐야, 씨에스 이거 이렇게 많이 놓쳐. 우리 정글을 좀 털어갔네요, 저 에코가. 어우, nice.
두려움은 비밀을 안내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삶을 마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지.
아니 킨드레드를 약간 좀 호구로 봤나봐. 아 근데 생각보다 센데? 뭔가 베인이었으면 못 잡았을 것 같은데 킨드레드가 초반에 또 딜이 센 스킬이 여러 가지가 있어. Q도 세고 W 이렇게 쿨감 있고 E까지 터지는 데미지까지, 거기다 직공까지 들었거든. 지속 안 들고. 베인이었으면 못 잡았을 것 같은데, 아니 쟤네가 또 암살자 애들이 많아가지고.
마음껏 즐겨. 곧 모두가 우리를 알게 될 거야.
아 이거 미니언이 너무 많아서 싸울 수가 없고요. 쟤도 잘 노렸죠, 미니언 많을 때. 에코가 올라오고 있긴 한데 뭐 와드가 워낙 잘 돼 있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이야.
학살 중.
어우 뭐야, 아, 안 죽었겠네.
삶의 마지막을 음미해라. 의심하지 않은
니달리가 위쪽 돌아가지고 좀 먹으러 가고 싶긴 해요. 그 뭐라 그러지? 저 표식을 먹으러 가고 싶은데 이게 니달리가 내가 킨드레드 top 킨드레드를 안 하는 이유가 정글 이 빨이 좀 커.
존재하지 않는 공간은 진정한 죽음이지.
정글이랑 같이 다녀야지만이 스택을 잘 쌓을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킨드레드를 잘 못하는 거예요. 그냥 정글이 아래 동선 돌면은 윗동선, 윗동선에 나온 표식을 못 먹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이제 정글이랑 같이 합작을 해야 된단 말이야. 아, 도윤님 어서 오시고. 그래서 좀 내가 킨드레드를 잘 못하는 것 같아. 어쨌든 얘도 결국 표식을 잘 쌓아야 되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결국 더 빨리 잡히겠지.
킨드레드도 워낙 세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그냥 까버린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삶은 다 무의미해.
빨리 정수 나왔으면 좋겠다. 야미. 아, 생각보다 mana가 좀씩 갈리잖아. 이게 mana가 좀 많이 딸린단 말이야, 킨드레드가. 내가 라인 옛날에 한 번씩 써본 결과, 그래서 원래 침착을 들라 하다가 침착보다는 그냥 정수 가면서 뭐 승전보 드는 게
늑대가 찾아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을 보면 모두 그렇게 되고 마는 거야.
오케이, 이거는 나이스. 어, 리신이 약간 배잼 장사를 하는데
내일은 희망일 뿐 약속된 건 없어.
표식 야미. 정수 나와가지고 이제 마나 무제한입니다. 이거 마나 무, 무한 치트키 쓰는 거예요 지금. 이건 표식을 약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전보다는 여러분들 표식, 표식 먹으면 라인전에서 뭐 딱히 뭐 씨에스 좀 더 놓친 거 그런 거 다 훨씬 좋기 때문에 표식이
그럼 안개가 운명의 씨줄과 날씨로 우리
사 스택 나쁘지 않아요. 리신은 계속 라인만 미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오히려 리신은 이게 이득일 수도 있어. 그냥 라인 밀고 아, 타워 먹고 라인 밀고 타워 먹고. 어차피 돈도 별로 안 주잖아. 리신의 마음을 어느 정도 이해합니다만 킨드레드는 왕기챔이라는 거.
우린 꿈이 아니야. 그 꿈을 깨워줄게.
이게 왕기챔이 아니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 이게 사이드 계속 저 뭐야 밀면은 좀 거슬리거든? 근데 킨드레드가 또 왕기챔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와, 존나 세다.
전장의 지배자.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존나 센데 킨드레드? 야, 라, 이거 타워를 빨리 밀게요 여러분들. 어, 표식 먹으러 다니려면 오케이, 저기 표식 나왔으니까 표식으로 우선 달려가고 이제 최대한 표식 먹으러 다닐게요. 오케이, 미드까지 밀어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왜 돌풍을 가냐면 물몸들이 많잖아. 마무리 딜 넣으려고 돌풍 가려고 하는 거야. 딜은 돌풍이 좀 딸리지만 마무리 딜을 확실하게 넣어줄 수 있잖아. 무슨 느낌인지 알죠?
전장의 화신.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킬.
어, 저기 표식 나왔는데? 이거 중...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네. 남자는 인피다 하는데 인피를 가면 방금도 쫓아갈 때 약간 애매했잖아. 쟤네 물몸들 닿을 수만 있으면 다 따는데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돌풍을 가야 되는 거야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데미지 봐라.
무령. 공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조금 빡세긴 하네 게임이 여러분들. 아, 저기 에코가 좀 고수야.
지금이야, 늑대. 그분이 두려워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스택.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짤짤이를 막을 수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막냐? 니달리 뒤 봐주고 있는 게 맞아 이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죽음의 세상에 다시 빛나리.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데미지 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리 팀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했다. 아, 근데 뭔가 이게 바론 치면 뺏길 것 같아. 에코가 잘해가지고. 바론 치는 게 원래 맞는데. 오케이, 에코 없다.
언제나처럼 우리의 하늘을 그 꿈을 깨워줄게.
아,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게임이 진짜 어떻게 약간 굴러가기가 좀 빡센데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네 암살자들이 많아가지고 우리 팀이 좀 힘들어하는 게 많은 것 같긴 해.
결국 더 빨리 가볼까, 늑대?
마음껏 즐겨. 두려움은 사그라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십 스택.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스택 때문에 유치아 썼어요. 제발 이기고 싶은데? 노력으로 안 되나 이거 이기는 걸?
저들의 눈은
고연포 갈까 생각 중에 이게 너무 사정거리가 애들이 빡세가지고. 나이스. 잘했다.
전장의 지배자.
고연포까지만 나오고 우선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정말 다양한.
이즈 찍어보자. 이즈가 존냐도 없고 잡기가 쉬워.
아니면 어떡해?
와, 뭐 그냥
사그라들지 마.
솜사탕이다, 솜사탕.
정말
전설의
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지금 몇 스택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십삼 스택이야?
마음껏
나이스. 이거는 수호천사까지 막템을 갈게요, 여러분들.
민심의 서로 고요한
어어. 와, 진짜 기, 기지방어 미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궁 킬게 그냥 미니언한테.
죽음을 두려워하는 삶은 다 무의미해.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상을 위해 남긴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십오 stack one man carry. 아, 수호천사 가길 잘했다. 마지막에 뭔가 더 공격적으로 할 수 있었다. 리얼 맛있었다. 역시 킨드. 킨드가 확실히 좀 왕기형 챔프야. 베인이었으면 좀 더 힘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번 판 진짜. 물몸들도 좀 많고, 아니 좀 짤짤이들도 많아가지고. 아, 근데 이게 솔직히 리신이 조금 이렇게 멘탈이 나가가지고 그렇지 열심히 했으면 좀 몰랐어. 오, 역시 보답하는구나. 친구들이 또 착한 친구들이었네. 말은 없었어도. 잠깐, 누가 명예를 안 줬나 한번 볼까? 미드가 안 줬구나. 미드가 왜 뜬금없이 안 줬지? 거의 일 대구 캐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 전판은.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